예시쇼가 혹시 무슨?
아, 예시쇼 그냥 하는 거야. 이게 약간 예시쇼 틱이라고 생각해주면 돼.
그냥
이게 이경영의 좋았어 이런 느낌?
저는 밀었으면 좋겠어. 그냥 팬심으로.
그래, 그럼 방송 채널 이름을 예시쇼로 가자. 억지로 해서 뭘 만드는 걸 별로 하고 싶지 않아서. 안 아픈 데가 없다. 진짜 50견이 이렇게 무서운 줄 몰랐어. 50 넘어가면서부터 슬슬 아파. 엄청 아파. 눈물 나와. 드릴이고 뭐고 다 알겠어. 식혜를 깐 건지 노이즈 마케팅은 되겠지. 내 첫 솔로 앨범인데. 빨대 꽂는 게 맞아 지금. Shout out 한번 해도 돼? AK-45 맨스티어 예시쇼. 어레듀가 하라면 이게 맞아. 망해도 클리키뱅한테 책임을 물을 수가 있고. 그때 당시 똥 했으면 DOC로 30년 못했을 거야. 세상 사는 게 왜 이렇게 힘들지 내. 하고 싶은 걸 되게 많이 참았던 것도 있거든. 거의 병신 소리 뭐 이런 거밖에 안 들리고. 회사가 가세가 기울었나요, 많이?
네, 기울었습니다.
아, 쉣.
이하늘과 정재형 둘이 DOC 명맥을 이어간다라고 받아들일 수가 있는 거죠.
창렬이가 형한테 DOC 그만하겠다라고 창렬이가 선언을 했어. 서로 형에 있어서 창렬이를 끌어들이고 싶지 않아.